사 다시 오오공을 적응 좀 해보려고요. 사 다시 오일오를 했더니 좀 힘만 너무 들어가, 힘이 너무 들어가요. 그래서 아, 사 다시 오일오는 힘이 너무 들어가니까 안 되겠고, 오팔공을 또 했더니 오팔공은 또 저 스파인까지 잡아놓는구나. 왜 이렇게 갑자기 처음에 던지는데 무거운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만만한 오오공, 오오공 갖다 놓고 했는데, 오오공이 이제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요거를 스파인을 하나는 잡고 하나는 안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마 계속 맞춰 나갈 거예요. 제가 사 다시 오일오, 사 다시 오오공, 사 다시 오팔공, 그 다음에 사 다시 육이공을 써요. 거기서 왔다 갔다. 그 심세가 제일 좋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벗어날 필요가 없어요. 육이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박기 낚시고 거의 그럼 뭐 십 점 막 이상으로 마트도 짧고 이제 살짝 이제 던지는 거니까 그런 정도로 쓰고, 오팔공은 이제 그 제일 장거리, 그러니까 원거리 원투를 이제 제일 많이 쳐야 될 부분 때 오팔공을 써야 되는데, 그건 좀 연습이 많이 좀 필요해요. 이제 근력도 많이 생기고 다시 몸을 만들어야 되고 적응도 잘 돼야 됩니다. 오일오는 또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소리가 쳐박아요. 쓰질 못해요. 쭉 내려가 버립니다. 갑자기 했더니 오오공으로 일단 평균적으로 만들어 놓고 계속 이제 맞춰 나갈 거예요. 지금 뽕돌은 이십이 호, 이십이 호를 써요. 항상 저는 맨 처음에 원래 이십이 호를 씁니다. 처음에 뭐 사 다시 오일오 저번에 촬영하면서 던질 때는 이십오 호를 썼는데, 왜 그러냐면은 좀 제가 좀 처음에 던질 때 힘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좀 힘이 좀 덜 들어가게 하려고 했는데 뭐 영향 없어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아까 삼십 홀 치던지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이십오, 이십이 호로 가면서 로드를 오오공으로 맞추고, 심사는 한 일 점 오 정도 나오더라고요. 연줄도 일 점 오, 캐마 일 점 오, 일 점 오를 뭐 해변에서 뭐, 뭐 잡는 데는 아무 지장 없으니까, 그러니까 밑걸림 없으면 일 점 오 충분해요. 자기가 쓰는 줄을 가지고 연습하면 되거든요. 그다음에 릴은 이제 오천오백 번 테그라, 이제 튜닝, 튜닝 제품이고, non-drag. 줄이 옆으로 밀리기 때문에 무풍 정도, 그러니까 이 거리 나오는 게 그대로 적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번 던진 거는 그래도 조금 이제 적응이 됐다고 백삼십팔 미터 나오는데 한 삼 미터 빼면 백삼십오 미터로 보면 되고, 지금 바람 방향이 제가 던, 등지고 있을 때 이쪽 방향, 그러니까 사십오 도 방향으로 써요. 사십오 도 방향으로 그러니까 던지면은 줄이 옆으로 쫙 틀려 나갑니다. 가이드 옆 밀기 때문에 이 뽕돌이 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 바람이 불 때는 사십오 도 방향 뽕돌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는 딱 쭉 이렇게 나가는 게, 그렇게 던져야지 멀리 나갑니다.
그러니까 캐스팅 하시는 분들이, 땅바닥에서 캐스팅 하시는 분들이 바닷가에 나가서 실조 나왔을 때 애먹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늘 위로 던지면은 바다에는 거의 바람이 거의 대부분이 있어요. 쭉 올라가다 떨어질 때 그냥, 그냥 수직으로 떨어집니다. 거의 대부분. 옆으로 이렇게 쭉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비거리가 안 나오죠. 계속 실조만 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안 던져요. 거의 직사포로 던집니다. 쭉 그냥 벗겨집니다. 바람 영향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저절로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그 방, 그걸 찾아야 되는데 지금 그런, 그런 방향, 방향이라든지 타이밍, 그 다음에 몸이 앞설리지 않게 여러 가지들이 지금 안 맞고 있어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연속 세 번을 던졌는데 같은 자리에 백삼십팔로 찍히니까 삼 미터를 빼야 돼요. 이게 차가 뒤에, 뒤에 있는 여기 어디 찍힐지 모르니까 삼 미터 빼면은 백삼십오고, 방향은 바람이 불기 때문에 그냥 무풍으로 보면 되고, 그럼 백삼십오입니다. 백삼십오에서 미끼 달고 만약에 했을 때는 삼십 미터 정도 빼면 되니까 백오 미터. 지금 백오 미터 비거리가 지금 미끼 달고 백오 미터 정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주인분 되십니까? 아, 저희 카메라 위치 때문에 신고가 들어와서 제가 영상 한 번만 돌려볼 수 있어요.
예, 홍보경이 그거 볼 수 있나요? 그, 저, 유튜브 들어갈 수 있나요?
아, 어, 유튜브시네. 예, 오삼, 오삼,
오삼 공방. 공, 공방. 공방.
공방이요.
군인 막사 쪽, 부대 쪽을 찍으면 안 돼요. 보안에 걸리기 때문에 확인시켜줬어요. 이쪽 방향을 찍으면 상관이 없어요. 대신에 이제 신원 파악을 해주게끔 이제 인적사항을 알려줘. 원래 전에 이제 군인 통제구역에 낚시하러 들어갈 때 항상 그렇게 했어요. 문어 잡으러 들어갈 때도 그렇고, 이제 어떨 때는 주민등록 맡기고 들어가고, 어떨 때는 등본 맡겨서 하고, 뭐 빨간 뭐 노란 리본을 갖고 들어간다든지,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제 상생, 공생 그 한 적이 있어요. 지금은 많이 풀려져 가지고 아무데나 막 들어오는데 그때는 통제를 많이 했죠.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맨 처음에는 막 싸우고 그랬는데 싸울 일이 아니더라고요. 서로 이제 협조를 해주면 되니까, 저분들은 이제 저분 나름대로 할 일이 있고, 난 또 나 나름대로 할 일이 있으니까 협조를 해드리면 됩니다. 카메라는 군부대 쪽을 비추면 안 됩니다. 콘도, 용충회관, 그 다음에 군부대 이쪽을 방향을 하면 안 돼요. 그게 맞는 거예요. 지금 이제 마지막 캐스팅은 이 미터, 백사십 미터 나옵니다. 이 미터 정도 들어갔는데 이 오오공을 스윙을 해서 스파인을 좀 잡아봐야겠어요. 사 다시 오일오하고 사 다시 오오공하고는 왜 이제 길게 하냐, 이게 길이를 늘리냐면, 그 호수를 늘리냐면은 길이가 늘어나면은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늘어나는데 그 한계가 길이를 다룰 수 있을 때 얘기고, 그 다 길이를 못 다룬다 그러면 비거리 줄죠, 당연히. 그리고 지속적인 캐스팅을 못해요. 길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힘드니까. 그 다음에 이제 좋은 게 또 뭐냐면은 입질 감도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노리고서 두 가지 노리고 하는데 힘이 든다는 거.
자기에 맞는 길이를 찾거나 아니면은 그 길이에 연습을 많이 해서 적응을 한다거나 해야 되는데, 사 다시 오일오보다 사 다시 오오공을 해서 스파인을 잡으면은, 스파인을 잡았을 때는 뻣, 뻣뻣해집니다. 그러면은 입질 감도가 떨어지죠. 그래도 사 다시 오일오만큼 떨어지진 않아요. 올라가서는 제가 스파인을 잡거든요. 근데 사 다시 오일오는 제가 일부러 안 잡습니다. 왜냐면 오오공을 쓰거나 오팔공을 쓰면 그쪽에서 잡아야 되니까. 오팔공 스파인을 잡은 걸 엊그저께 써봤더니 아, 힘들어요. 그거는 이제 잠시 좀 내려두고 사 다시 오공을 한번 스파인을 잡아서 뭐 전체를 잡아보기도 하고, 일, 이 번 냅두고 밑에 거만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데이터를 얻어 나갈 거예요. 어떤 게 좋은지, 내 몸에 맞는지 내가 이제 알아야지 여러분들한테도 아, 이럴 땐 이렇게 좋은 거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번 캐스팅은 좀 멀리 나가겠거나 했는데 이번엔 백사십칠이 나왔으니까 삼 미터 빼면 백사십오가 나왔어요. 커플이 지금 나 잡아봐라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은 안 맞고 줄 끊어졌을 때 줄 끊어지고 픽살이 나면은 <laughs> 더 날아갑니다. 줄이 끊어지면, 뽕돌이 끊어지면은 엄청 날아가요. 우리 나잡아봐라 팀들이 안 나오네요. 나올 생각을 안 하시는데. 거리 측정기로 나잡아봐라 팀 찍어봤더니 백구십 미터 나옵니다. 백구십 미터 제가 못 던져요. 당연히 못 던집니다. 근데 뽕돌이 끊어지면 날아갑니다. 거의 충분히 날아가요. 그래서 위험합니다. 던지면 안 됩니다. 지금은 백사십사 미터 나왔어요. 그러니까 삼 미터 빼면 백사십일 미터 나온 겁니다. 차 때문에, 차가 뒤에 좀 있기 때문에 삼 미터 정도 빼야 돼. 사십, 백사십일 미터예요. 그러니까 지금 최고 좋은 게 백사십칠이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바람만 안 불면 정확히 나올 텐데 바람이 있으니까 확실히 줄이 옆으로 이제 쫙 밀리니까 줄이 풀리는 게 안 좋아요. 이번 비거리는 백사십육 나왔으니까 백사십삼입니다. 막 연습하고 이제 자세 잡아나갈 때 뽕돌만 담고 있을 때 백칠십까지 찍어봤거든요. 백칠십 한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대박.
찍었는데 그 그러고 나서 이제 낚시를 쉰 거죠. 한 삼 년 동안. 지금은 그 자세를 못 찾아요. 지금 굉장히 이제 그 전에 있던 버릇, 전에 그러니까 제가 초원투 팀들하고 같이 낚시를 하면서 그 팀들은 어, 빡대를 쓰잖아요. 빡대를 쓰니까 그 팀들한테 배울, 당연히 배워야죠. 배울 건 있는데 이게 그대로 적용은 못 시켜요. 연질대에다가. 빡대하고 연질대는 틀리거든요. 그걸 적용시켜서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는데 제일 나왔을 때가 제일 잘 나왔을 때 백칠십이 미터. 그러니까 늦게 달면 백사십까지 나온다는 얘기죠. 삼십 미터 정도 빼면은. 그때를 그렇게 한번 해보고, 어, 실제 이제 낚시하다 보면은 또 막 흐트러져요. 연습 안 하고 보면. 그래서 이제 지금 쉬고서, 삼 년 쉬고서 지금 하려고 보니까 안 나옵니다. <laughs> 옛날, 그러니까 연습하기 전에 옛날 그대로 그냥 힘만 무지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십 년 쉬다 저도 몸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 그러니까 나는 원래 나쁜 버릇을 했던 사람이라 그 버릇으로 가지 고쳤던 버릇은 안 가더라고요. 제가 낚시를 하면서 그 동밑대를 쓸 때는 미끼 달고 백을 못 넘겨요. 사람들이 이제 뭐, 백 넘어갔다 그러는데 다 거짓말이에요. 그냥 땅 봤어요, 내가. 그때는 이제 거리 측정기도 몰라가지고 줄 자가지고 삼십 미터 줄 자가지고 세 번 하고서 세 번 하면 구십 미터, 구십 미터 네 번 하고 찍어놓고 세 번, 네 번, 네 번째 이렇게 쭉 펼쳐놓고 했는데 잘해야 구십 미터다. 아, 그때 알았죠. 아, 백 미터 못 넘는 다크 사호 때는 넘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허리 힘이 더 좋다는 얘기. 낚시대 가볍고 던지면은 직접 땅바닥에 던지면 얘기가 틀려져요. 그러니까 어림짐작으로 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상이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속에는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땅바닥에서 하는 게 맞아요. 땅바닥에서 거리 측정기로 재는 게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자, 세게 던진 힘 빼야 멀리 나가더라고요. 그렇죠. 힘을 빼야 된다. 힘을, 그러니까 힘을 너무 주면은 낚싯대가 꺾여요. 땅바닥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비거리 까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힘쓴 만큼보다 더 뒤로 가요. 그거를 잘 조절을 해야 돼요. 놓는 타이밍이라든지 뭐 자기가 힘쓰는 거라든지 로드의 그거를 몸이 다 기억하고 해줘야 돼요. 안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또 한번 던져볼게요. 오늘 이번에 한번 옷을 벗고 한번. 아, 옷 벗어봐야 소용없네요. 백사십사 나옵니다. 삼 미터 빼면 백사십일 미터 나옵니다. 옷 입고 안 춥게 하는 게 나, 낫겠네요. 캐스팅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재밌어요. 삼월 달에는 출전합니다. 뭐 사실 뭐 지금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가도 돼요. 이제 웬만한 중요한 게 다 끝났기 때문에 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비거리는 백삼십칠이 나왔습니다. 약간 힘을 빼고 던졌더니 바람을 뚫고 나가지 못합니다. 봉돌이. 미끼 달고 바람 불면은 쭉 나가다가 뚝 떨어집니다. 그냥 자유나 그렇게 나가 쫙 밀어줘요. 이번에는 좀 약간 힘을 썼더니 백사십구가 나옵니다. 삼 미터 빼면 백사십육이죠. 조금 조금씩 힘쓰는 게 느껴져요. 힘이 실리는 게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나가요. 금방 안 되더라고요.
백사십이 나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바이바이.